상추, 가을무, 배추, 쑥갓 등 심어서 어저께 비 오고 물 조금 먹고 촉촉하고 막 그니까 얘들이 싹 나가버렸지. 내 땅을 사서 하면은 <laughs> 얘들이 밖으로 다녀. 미안하게. 싹 날 때만이라도 어쩔 수 없다. 그래서 텅 빈 마당이 돼버렸어. 지금 6시 반인데. 다 나가버리고 없어. <laughs> 참, 단체로 나가버렸어. 아, 여기서 보니까 꽃이 엄청 폈네. 꽈리고추가. 부추꽃도 신나게 올라오고. 수국이 엄청 힘들어하더니 다 죽어가고 있네. 깨어나면 좋으련만. 그래도 비 오면 살아. 웬만한 식물들은. 허허, 무시 혼자 신나게 노는데. 삐용이, 그래 맞아, 삐용이었구나. 나 들어간다 이제. 방애들 챙겨주고 나 밥 먹고 또 아침 시간은 금방 가. 5시 반부터 나와도. 오늘 1시간을 죽치고 있었네. 아, 그저 좋아. 쉬는 날이면 이렇게 보는 게 좋아. 그냥 초록초록 색깔 꽃 보고, 비싸고 좋은 꽃은 아니지만 내 마음의 저장. 어저께 소나기 3번 와서 토란트 결국 못 말리고 기계로 넣었지. 어저껜가 그저껜가 날짜 개념도 없네. 가정용 건조기가 있으니까 좋긴 없구만. 째까래도. 아, 똘망이도 있었구나. 다 나가버리고 없다겠다니. 똘망이하고 삐용이만 둘이 신났구나. 이피는 지새끼 데리고 싹 나가버리고. 마당 지킴이 두냥이. 엄마들이 버린 자식들 나한테 맡겼다고 해야 되나 또? 왜 엄마들은 새끼들을 꼭 나한테 맡기고 가버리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다시는 안 오니까 어디로 가는지 죽었는지.
생명은 귀해. 야채나 동물이나 사람이나. 그 꽂아 심어놨다고 파릇파릇 올라온 거 봐. 나만 부지런하면 돼. 그러니까 지구의 사람들이 먹고 살겠지. 번식을 하니까. 어마어마하게 크다. 이거 봐, 이거. 연잎도 아니고 토란잎이. 아, 오늘도 또 시작이다. 가서 방애들 챙겨주고 사료만 부어주고 왔는데 또 습식캔 따줘야지. 노묘들이라. 언제나 사료 먼저 먹이고 캔을 줘야지. 그러면 사료를 잘 안 먹으니까.